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머리를 아무것도 안 하신 건가요?
네, 감고 말리기만 했어요.
아하. 제가 이무진님 맨 처음 딱 기억나는 거는 <laughs> 그 장발로 기억을 하는데 머리가 지금은 되게 깔끔하네요.
맞아요. 네, 네. 제가 원래 좀 악성 곱슬이 있고 심지어 그때 관리할 돈이 없어서 그냥 기르다 보니까 엄청 이랬었는데.
네. 아. 아. 그때 이제 유희열님이 머리 트리트먼트 먼저 하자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랬었죠.
맞아요. 지금 그럼 매직을 한 거죠?
네, 네. 했어요.
아하.
했, 했겠죠.
왜, 왜, 왜 고장났어요?
아, 그러니까요. 아니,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면은 단정 짓지 않는 편인데 기억은 안 나는데 했다고 해가지고.
<laughs> 아.
네, 했겠죠.
아, 네, 한, 한 것 같아요, 한 것 같아요.
뭐 원래 이런 머리가 아니었으니까. 네네.
매직을 했었어요?
어, 저는 잘 몰라요.
했었어요?
아,
아,
오늘은 머리 어떻게 할까요?
아, 오늘 룩에 어울리게 캐주얼하되 절대 길 걷다 누구랑 안 겹치면 좋겠어요.
오늘 룩에 어울려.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laughs> 길 걷다 나랑 비슷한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아하.
왜냐면 너무 흔하게 예쁘게 입었기 때문에.
약간 개성 있는 스타일 좋아하시나요?
아, 저는 사실 좀 파격적이고 특이한 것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정말요?
물론 안 예쁠 가능성이 높겠지만 그냥 경험하는 게 또 오늘 기우쌤 배웠으니까 올백을 하고 싶었는데 극다수의 만류로 인해
아하. 아, 정말요? 아. 어, 그러고 보니까 저 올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막 이렇게 쫙 당긴 적은 없어요.
누가 그렇게 말렸나요?
아, 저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말려가지고 그냥 평범하게 해주세요.
<laughs> 평범하지 않게 해달라면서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평범한데 안 겹치게 좀
<laughs> 평범한데 안 겹치게. 어우, 되게 어려운데?
<laughs>
<laughs> 해보겠습니다. 싱어게인 첫 번째 영상, 네, 자주 봤는데 여러 번 봤거든요.
누구 없어, 네. 네.
보다가 또 뜨면은 또, 아, 그때 기억 더듬으려고 또 보고 하는데 오신다 해서 얼마 전에 또 봤는데 조회수가 거의 사천만 뷰 가까이 됐던데요?
<laughs> 에? 사천까지? 에이, 사천은 안 갔죠.
아니요, 삼천구백 몇십만이에요.
아, 그래요?
곧 사천이에요.
곧 가겠네. 오.
근데 제 영상 중에서도 몇천만 뷰 이렇게 나온 게 있는데 그 정도 나오려면은 외국인들이 봐야 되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그 영상은 거의 댓글도 그렇고 다 한국 사람들이 본 것 같던데 그럼 대박 아니에요?
대한민국 사람은 거의 절반 이상 봤다.
<laughs> 뭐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러니까 이게 중복으로 봤다고 해도 진짜 많은 사람들이 본 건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 영상을 안 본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스물다섯입니다. 공공년생이에요.
아, 너보다 동생이네.
보기보다 적어요.
네, 한 살 동생.
네. 다들 그런 반응이세요.
어, 아, 아니, 아니 근데 그 회춘하셨어요.
편하게 해주셔도 돼요. 저 이제 익숙해가지고. <laughs> 아, 그때에 비해서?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사 년 전에 뵀을 그 화면에 나왔을 때랑 지금이랑 약간 회춘하신 것 같은데 그런 얘기는 안 들어요?
아, 네. 아니 뭐 그때에 비해서는 어려졌다고들 하, 해주시는데 그래도 뭐 공공년생 치고는 늙어 보인다라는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선곡이랑 노래 부르는 때 모습이랑 예, 그런 게 좀 성숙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 얘기도 네.
요즘에는 어떻게 지내세요, 그러면?
최근에 일단 이 학기 복학을 했고요.
아, 다시 학교로 가셨구나.
예, 졸업장 따고 싶어서 학교 다니면서 늘 하던 앨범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앨범 나오지 않으세요?
시월 초에 촬영일 기준으로 어젠가 그저께 오픈이 됐네요.
그렇죠. 어, 궁금한 게 이제 학교를 다시 갔으면 반응이 다르지 않아요?
네. 아, 예, 이 얼마 전에 있었던 재밌는 일이, 제가 교양을 듣고 나와서 다음 수업을 가려고 하는데 어, 무진님 죄송한데 사인을 부탁드려도 되겠냐 정중하게 말씀해 주셔서 얼마든지 된다 이럴 것 같아서 부끄럽긴 하지만 내가 이미 펜을 사놨다.
네. 네.
학교에서 많이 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이 년 전에 비해서 제가 가진 포지션이 메이저해졌기 때문에 차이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오. 오. 그런 걸 다 느끼시는구나.
아, 이 사람인데요. 근데 다 모른 척 하는 거죠 뭐.
아.
<laughs> 아무것도 안 들리는 척 사인하고.
아. 무진님은 그럼 궁금한 게 재능파예요, 노력파예요?
아, 저는 노력파라고 얘기하고 다니는데 다들 안 믿어주셔서 안 믿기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근데 어느 정도 재능의 영역이긴 한데 저는 노력파일 거라고 생각을 한 게 리무진 서비스라고 또 하시잖아요.
오. 네.
거기서 이제 가수분들하고 대화를 하거나 소리를 어떻게 내는지 막 이런 거 할 때, 예, 아, 저 사람은 엄청 깊게 파는 사람이다가 조금 느껴져가지고 재능이 당연히 뒷받침돼야겠지만 어, 엄청 노력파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laughs> 조금 이론파죠. 아. 보통 그래도 갖고 태어난 게 있어야 가수가 돼, 좀 노래는 그런 영역이다라는 생각들이 많이들 있으신데, 뭐라 해야 되지?
그쵸, 그쵸. 네,
진짜 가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정 하나 뱉는 순간 감동을 주는 그런 가수 있잖아요. 우린 남자니까 얘기할 수 있는 임재범님의 그런 사람들은 타고난 게 맞다 생각해요.
네.
날 때부터 있는 것 플러스 피나는 노력인데, 뭐 안 가지고 태어나도 그냥 피나는 노력하면은 잘하게 되더라고요.
어, 네. 아, 그래요?
그런 사람들 많이 봤고, 진짜 감동을 주기 위해 가지고 태어난 목소리는 다른 것 같아요.
어,
거기는 이제 노력만으로 못 가는 지점인데.
어. 어, 리메이크 곡도 많이 하셨으니까 그냥 저는 뭐 애플 뮤직, 유튜브 뮤직 그냥 틀면 알고리즘으로 돌아가니까 하다가 무진 노래가 딱 나오면은 어, 가수 안 봐도 아, 이무진이 <laughs> 부르는구나, 그 약간 지문같이 느껴지는데 그것도 노력의 영역인가요?
네. 네. 아, <laughs> 맞아요. 개성 또 만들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 이 수많은 보컬 지망생들한테 기만으로 느껴질까 봐 걱정이네요.
어. <laughs>
개성 또 스타일도 기존에 없던 것이 개성이잖아요.
네. 네네.
기존에 있던 것들은 개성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나만의 개성. 기존에 없던 것들 중 제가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을 거란 말이죠.
네.
기존에 없던 걸 나화 잘 시키면은 그게 개성이니까 그것도 노력의 영역. 저 화장실 다녀와도 돼요?
<laughs> 나 진짜 처음이다.
아니, 아까 들러야 되나 하다가 타이밍을 놓쳐서.
아, 아, 아니요, 안 되는데요.
알겠습니다. 아쉬운 거죠 뭐.
다녀오세요.
아, 그래도 되나요?
갔다 오세요.
아, 금방 다녀올게요.
네, 어디, 어딘지 알려주세요.
이런 게 개성이구나.
감사합니다.
아,
옆에 있... 아니, 이거 개성이 아니라.
그냥 쉬가 마려운 거야.
저 궁금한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목소리가 그래도 개성이 있잖아요, 대중들한테는.
네.
그 막 실패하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아, 네. 뭐 말씀하시는지 알겠어요.
네, 어딜 나가서 목소리로 인해 막 실패하거나 그런 거 다 지금까지 성공만, 합격과 성공만 했던 길이었어요?
아, 입시할 때는 재수를 했고요.
진짜요?
오,
싹 다 떨어졌어가지고.
아, 아 떨어지구나.
예, 그리고 이게 어디서 얘기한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싱어게인 나갔던 해에 보이스 코리아를 먼저 나갔었어요.
아, 진짜요?
아,
네, 거기도 이제 탈락을 했죠.
아, 어, 왜, 왜, 뭐지?
오,
아무도 안 돌아오더라고.
오, 신기하다.
저는 승승장구할 줄 알았어요, 계속.
아유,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근데 저는 그래도 비교적 나이에 비해 예, 노래만으로 한 사람 치고는 되게 빨리
어, 빨리, 어, 지금 공육 년생이면 스물넷, 다섯이네요.
다섯이죠.
그러면은 스무 살이었네요. 그 싱어게인 나왔을 때.
맞아요.
와, 근데 진짜 강심장이다.
어, 그러니까요.
거기 진짜 쟁쟁한 가수 앞에서.
아니, 심지어 제가 옛날부터 공부했던 사람들이 같이 참가자로 앉아있고 그랬어요.
어,
아,
참가하기 너무 좋은 콘텐츠라 거기가.
음.
다시 나를 부르다. 좋은 프로죠. 되게 감사한 기억이에요. 싱어게인이 없었으면 제가 지금 여기서 머리 자르고 있었을까요? 있었을 듯? 다른 걸 어떻게 했을 듯?
네, 어떻게라도 했을 것 같아요.
어, 뭐 그건 그렇네.
누구 없어는 거기가 처음인 거예요? 싱어게인 처음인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른 데서 계속 했어요?
입시곡이었어요.
아,
입시곡도 다 좀 공식이 있는데 보통 메인이 스탠다드한 팝이고 누구 없어는 한 써써써 서브쯤 되는 곡이었어요.
어,
뭔가 좀 옛날 노래를 제 스타일로 편곡해 놓으면은 와일드하게 그 제 또 입시할 때 무기가 될 것 같아서 그게 이제 또 티비 앞에 계신 대중들한테는 제 써써써써 서브가 그분들한테는 메인인 감이었죠.
네. 음, 어.
근데 그게 너무 잘 된 거예요.
근데 앨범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타이틀곡은 어떤 노래예요?
제목은 청춘 만화고요.
청춘 만화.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멋진 나이라고 생각한다면 빠져들 수 있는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가사가 어떤 가사인지 살짝 알려줄 수 있어요?
어, 후렴이 아, 네, 안 돼요. 이건 풀곡을 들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이게 스토리가 있는 거구나.
<laughs>
네, 뭐 하나를 딱 짚기에는 멜로디도 굉장히 기승전결이 강해서.
아, 약간,
근데 요즘 노래답지 않아서 좀 준비를 하고 들으셔야 돼요.
어?
출퇴근길 말고 집에서 이어폰 딱 꽂고 커피 한잔 하면서 들으면 좀
아, 이렇게 좀 그냥 가볍게 듣지 않고 이제 좀 집중해서 좀 들었으면 하는.
네, 잠깐 시간 될 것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아, 어, 궁금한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틀어드려볼까요?
어, 좋아요.
이런 노래예요.
어.
오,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이런 노래 좋아하세요? 좀 뭔가 달리는 느낌.
저 완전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앨범 제목이 만화거든요.
만화?
네.
네.
그리고 타이틀곡 제목이 청춘 만화예요.
네. 근데 그 만화가 다른 뜻이구나.
근데 이제 맞아요.
아하.
앨범명 만화는 찰 만자, 만개하다의 만자랑 꽃화자를 썼어요.
네.
코믹스가 아니라.
음. 아하.
그냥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면 청춘 만화의 만화는 진짜 그 만화네요.
만화는 이게 사실 웃긴 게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발, 이렇게 딱 얘기하는 게 좀 재밌긴 한데요. 청춘 만화는 원래는 유스 코믹스가 맞았어요. 그러니까 진짜 만화, 애니메이션 만화였다가 나중에 이제 앨범명에 고민을 하다가 그 아이디어가 나온 거예요.
아, 아, 네, 네. 음.
찰만자에 꽃화자를 써놓은 거 어떠냐 해서 어쨌든 제가 가사 작업을 마치고 난 후잖아요.
아하.
뮤비 간 또 나온 후예요. 그래서 진짜 만화 같은 곡이 되고 우리 청춘은 마치 만화와 같다.
어.
어쩌면 가볍고 뭐 시간이 지나면 이 만화가 그리워지고 씁쓸해질 수도 있고 좋은 추억으로 남고 추억의 상징인 만화로 시작을 했는데 끝나가는 무렵에 그 만, 그 만화가 나와서 꽃의 만개가 나와서 듣는 사람마다 듣고 싶은 대로 들을 수 있는 어떤 표현이 되었어요.
음. 아. 더 잘 풀렸네요, 뜻이.
맞아요. 그래서 가사 중에도 이제 지나면 아련한 만화 그래서 찬란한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근데 그 만화도 이제 뭔가 <laughs> 아 그냥 중의적 표현이 됐어요.
어, 재밌는 것 같아요.
듣는 사람별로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사실 이게 안 멋진 아티 같긴 한데 곡자 같긴 한데 이런 말을 하면 이런 질문이 나올 것 같다는 상상을 자기 전에 했어요. 며칠 전에 이 만화랑 뜻이 다르더라.
아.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네.
약간 이렇게 하는 상상을 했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말씀드려버렸네요.
아. 근데 대부분 그렇게 많이 창작이 되는 것 같아요.
하다가 뜻이 붙죠.
음.
근데 그걸 이제 잘 숨기면은 그 예술이 되는 거고 못 숨기면 그냥 과정.
음. 숨길 생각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
그렇네요. <laughs> 그렇네요.
약간 이 정도 까는 건 어때요? 이 정도 까는 게?
좋아요, 저는.
이 정도 괜찮아요?
좋아요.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즐거웠습니다. 어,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냥 이러고 가면 됩니다.
아, 이러고 가면 돼요?
네. <laughs> 그럼 어- 어색해 하실 것 같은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